<laughs> 안녕하십니까. 뚝섬유원지에서 동쪽 방향 약 아, 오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롯데월드타워를 촬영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곳은 뚝섬 유원지고요. 또 아리랑이라는 하우스도 보입니다. 자, 제가 지금 배터리가 얼마 안 남긴 했는데, 아, 롯데월드타워고 하늘에는 달빛이 보입니다. 제가 자전거를 타고 이동하면서 한번 촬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터리가 오 퍼센트밖에 안 남아서 일 분 정도밖에 촬영 못 할 것 같습니다. 자, 제 자전거를 세워뒀는데요. 저곳에서 다시 아리랑 하우스라는 선상 유원 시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자, 자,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정말 멋집니다. 아리랑 하우스입니다. 자, 지금 뚝섬유원지에서 남쪽 방향 아리랑 하우스고요. 그 너머로 한강 남쪽에 강남구 삼성동 지역이 보이고, 자, 지금 청담대교도 보입니다. 지하철 칠 호선이 통과하는 청, 청담대교입니다. 자, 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자, 아리랑 하우스 정말 멋집니다. 제가 금융연수원, 아, 사 일 연속 강의 중에 오늘 이 일차 강의를 마치고 자전거를 타고 귀갓길인데요. 자, 현재 시각 이천이십삼 년, 아, 시월 이십오일 수요일 저녁 여섯 시 사십구 분입니다. <laughs> 제가 자전거를 타고 이동하면서 계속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 얼마 안 남긴 했는데요, 배터리가. 자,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